안녕하세요. 메타버스를 강의할 소현영입니다. 요즘 메타버스라는 말을 많이 들으시죠? 우리는 만남을 가장 좋은 소통수단이라 여겨왔습니다. 카페나 식당, 강의실, 사무실, 공원 등에서 여럿이 만나 함께 어울려 놀고 공부하며 일하는 삶의 방식이 최고라 믿었습니다. 이랬던 우리들이 코로나19로 인해 하나의 물리적 공간에 함께 머물기 어렵게 되었습니다. 언택트는 빠른 속도로 우리 사회의 일반적 문화가 되었습니다. 비대면, 원격교육, 줌, 웹엑스, 팀즈 이런 키워드들은 2019년 말까지만 해도 우리들에게 일반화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코로나19 이전부터 존재해왔던 이런 언택트 세계를 메타버스라 부릅니다. 스마트폰, 컴퓨터, 인터넷 등 디지털 미디어에 담긴 새로운 세상, 디지털화된 지구를 뜻합니다. 이제 아날로그 지구, 물리적 지구에서만 머물기는 어렵습니다. 메타버스가 우리에게 다가왔고 이미 많은 이들이 그 메타버스의 의미와 매력에 빠졌습니다. 메타버스가 현실 세계 물리적 지구를 완전히 대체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 곁에는 물리적 지구와 함께 디지털 지구인 메타버스가 함께 할 겁니다. 물리적 지구에서만 머물기를 고집한다면 메타버스라는 새로운 세계에 발을 붙이지 못한 채 물리적 지구에 고립된 사람이 됩니다. 메타버스는 현실을 벗어나기 위한 세계, 어울림을 피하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더 편하게 더 많은 이들과 어울리기 위한 세계가 메타버스입니다. 메타버스 안에서 더 많은 만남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MKTV 김경 강사는 메타버스를 모르면은 1년 후에 땅을 치면 후회할 것 같아요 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강의는 메타버스를 타는 방법을 플랫폼, 즉 이프렌드, 제포토, 게더타운 등을 통해서 알려드리려 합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메타버스의 개념이 명확해지고 관련 직업을 예측할 수 있으며 현재의 각자의 콘텐츠를 메타버스와 융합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4차 산업혁명 시대를 대비하고 새로운 콘텐츠 개발을 하고자 하는 분, 또는 비대면 강의를 업그레이드 하고자 하는 분, 또 새로운 가상세계로 가고자 하는 분들에게 필수적입니다. 꼭 들어보시기를 권합니다. 감사합니다.